오늘 우리 함께 은혜 받을 말씀 시월 우리 십삼 일 말씀입니다. 시월 십삼 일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놋 물두멍 향유 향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매일 성경에 나와 있는데요. 출애굽기 삼십 장 우리 십칠 절부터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고 가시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 기름 한 힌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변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니 사람의 몸에 붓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 향 얼마를 곱게 찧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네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 이 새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시고 우리가 그 보혈 앞에 오늘 담대히 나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의 보혈은 저와 여러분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통로이자 우리를 씻어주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오늘 물두멍과도 같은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저는 오늘 기도하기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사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 물두멍과 오늘 주님이 만드신 이 향유, 상등 향품의 향유를 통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보면은 이제 보통 패션의 완성이라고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말로 얘기하지만 사실 양복이, 뭐 남자는 양복을 입으니까 다 똑같습니다. 양복을 가지고 뭐 멋을 내는 거는 뭐 멋을 낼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양복에다가 뭐 넥타이핀 하나 뭐 바꿀까요? 아니면 뭐, 뭐 그렇다고 뭐, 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도 마지막에 완성을 하기 위해서 어떤 분은 여기다가 뭐 행크칩을 꽂기도 하고 어떤 분은 또 어, 넥타이를 좀 색깔을 변화도 주고 하는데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다 비슷비슷합니다. 여성분들도 옷을 입고 하면은 뭐 화려한 옷을 입고 뭐 이렇게 저렇게 다 입지만 사실 그 옷에서 그 여러 명이 있으면 뭐 눈에 띄게 할 만한 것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뭐 스카프를 두르시기도 하고 어, 여기다 뭐 액세서리 목걸이를 하나 넣기도 하고 하면서 나름대로 그것을 패션의 완성이다라고 하면서 방점을 찍으려고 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발과 양말이 중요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이렇게 쭉 놓고 일 번, 이 번 순서대로 쭉 그냥 읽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누가 봐도 다 비슷비슷하고 다 거기서 거기인 것 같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그 마지막 디테일까지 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이 성막을 제조하는 그 모든 기술들을 우리가 쭉 처음부터 지금 보고 있는데요, 정말 하나님의 그 디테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성막이라는 것 자체가 무슨 뭐 복잡하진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디테일을 주시면서 마지막 하나, 마지막 끝, 심지어는 나중에 솔로몬이 성막을, 아, 성전을 지을 때는 우리가 볼 때는 그 성막의 기둥 위에는 누가 볼 사람도 없잖아요. 그 누가 봅니까? 성막의 기둥은 보이지도 않는데 그 마지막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도 하나님께서 아주 디테일하게 마지막 끝에 붓을 움직이시는 것을 봅니다. 어떤 교회를 가도 교회들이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교회가 가면 뭐 교회 건물 다 비슷합니다. 다 의자 있고요, 다 이 강대상 있고요, 다 뭐 교회 같은 어떤 뭐 모습이 있고 다 거기서 거긴데 정말 건강하고 정말 사랑이 넘치고 그런 교회 가면 그 끝에 하나가 다릅니다.
물잔 하나를 놔도 놓는 방법이 다르고, 손님들이 왔을 때, 또 손님들이 오고 새 가족들이 왔을 때 그 마지막 대접하는 그 끝에 하나가 다른데, 그것은 하나님 주신 그 디테일한 마음이 아니고서는 찾아낼 수도 없고 의식할 수도 없고 심지어는 볼 수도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 저와 여러분은 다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마지막에 물두멍에서 그거를 씻고 안 씻고의 그 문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왜 이것들을 우리에게 이렇게 하라라고 하셨는지, 여러분 그것을 한번 오늘 주님의 관점에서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 이 성막의 중요한 기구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하나는 물두멍이고 하나는 관유, 향입니다. 먼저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깨끗하게 이 물두멍을 주셨습니다. 이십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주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자, 이제 제사장이 그 성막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번제물을 드렸습니다. 번제물을 드리고 이제 그 주님이 계신 이제 회막 안으로, 지성소 안으로, 성소 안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뭐가 있느냐? 이 놋으로 만든 커다란 물 대야, 우리로 치면 대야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서 뭘 해야 되느냐? 거기서 이제 손과 발을 씻고 그 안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 제사장이 우리가 지난 몇 주 동안 지켜본 것처럼 이미 들어오기 전에 며칠 전부터 준비하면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정결하게 했습니다. 자, 근데 왜 또 씻고 들어가야 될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이것은 우리가 목욕탕에서 목욕 다 하고 나올 때랑 똑같습니다. 목욕 다 하고 나올 때 우리 요한복음에도 주님이 이제 더 이상 너는 그냥 발만 씻으면 된다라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집에서 모든 의식을 다 마치고 깨끗하게 며칠 맨날을 하나님 앞에 준비하고 집을 떠났어요. 집을 나와가지고 이제 이제 자기의 직무를 하기 위해서 이 성전을 향하고 성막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가다 보니까 자기가 평소에 별로 마음에 좋아하지 않았던 친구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속으로 말합니다. 아유, 쟤는 왜 저렇게 옷을 입고 있지? 또 죄를 진 겁니다. 오늘 아침까지도, 오늘 새벽까지도 그 정결 예식에 의해서 며칠 맨날을 최선을 다해서 정말 준비를 하고 이제 다 준비됐다 하고 가고 있는데, 가다 보니까 또 이제 가다 보니까 뭐예요? 남의 집 보니까 이렇게 지붕이 이쁘게 돼 있고 창문을 이쁘게 다시 달아놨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아유, 저 창문 저거 떼다가 우리 집에다 갖다 달았으면 좋겠다. 또 지나가면서 죄를 짓는 겁니다. 결국에는 그렇게 맨날 며칠을 정결 예식을 다 해도 집을 떠나고 다시 그 성전 앞에까지 오는 순간에도 인간은 끊임없이 죄를 짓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계시는 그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때에 결국에 마지막 하나의 예식으로 마지막 그 남은 죄까지, 마지막 그 디테일까지 거의 다 씻었지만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씻었지만 주님 앞에서 다시 마지막 남은 그 모든 죄들을 다 씻고 이제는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죄가 많은 사람이 회개를 많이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이 교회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시면서 매일 앞에 나와가지고 하나님 오늘도 죄를 용서해 주세요, 매일 새벽마다 나와서 그러면 세상 사람들 혹은 신앙이 좀 부족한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야, 쟤는 진짜 죄 많이 졌나 보다. 어떻게 저렇게 죄를 많이 졌으면 매일 아침마다 저렇게 회개하냐. 얼마나 죄를 많이 졌길래 저렇게 매일 아침에 나가서 울면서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아니 이거 대표 기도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죄를 많이 졌길래 나오기만 하면 일주일 동안 하나님 앞에. 여러분, 그게 왜 그러느냐 하면은 하나님 앞에 회개는 죄가 많은 사람이 많이 하는 것도 맞지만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간 사람일수록 더 회개를 많이 하게 돼 있습니다. 작은 호롱불 앞에서 자기가 얼마나 지저분한지 보이지가 않습니다. 호롱불 그 검푸름한 그 호롱불 아래서는 다 이 점박이고 뭐고 다 비슷비슷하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깨끗하다고 생각하지만 태양, 우리가 아는 것처럼 수술대 아래서 그 커다란 조명이 비치는 그곳에서는 작은 흠 하나까지도 눈에 다 보이게 돼 있습니다. 우리의 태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를 비추일 때에 우리가 저 멀리 있었을 때는 잘 보이지 않았는데 예수님 앞에 나가서 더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내 작은 죄악들까지도, 내 작은 intention까지도, 내 작은 말투 하나까지도 하나님 앞에 드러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드러나지 않으니까 세상 창피한지 모르고 자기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세상 창피한지 모르고 자기, 자기가 그냥 좋은 대로 가는 그 모습은 수술대 앞에 서 있는 우리 자신의 존재를 조금이라도 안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처럼 어쩌면 이 매일 아침마다 보인 거예요. 또 그 순간에도 보였기 때문에 나와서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날마다 하나님 태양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작은 흠집들이 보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참 보면은 설교가 끝나고 나면 어떤 분들이 와서 가끔씩 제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금요일 날 밤에 뭐 이런 날 보면은 아유, 우리 저 집사님 권사님은 설교 안 들으셔도 되는 분들이, 그게 제 혼자 생각입니다. 아유, 저렇게 세상에 열심히 하나님 앞에 나오시고, 야, 이 설교를 뭐 굳이 안 들으셔도 저분들은 잘 사는데, 그런 분들이 더 나와가지고 더 하나님 앞에 제가 잘못했다고, 하나님 제가 부족하다라고 말합니다. 들어야 될 사람들은 거기까지 또 나오지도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계신 성소 안에 오늘 이 아론의 자녀들 제사장들이 그 앞에 섰습니다.
엄연한 구분이 되었고 이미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했지만 마지막에 나와서 그 안에 들어가서 마지막 곧 들어오면서까지 지은 모든 죄악의 껍데기까지라도 하나님 앞에 다 털고 그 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여러분 그 마지막의 디테일을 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새벽에 오늘 나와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이러한 좋지 않은 intention이 있었네요. 하나님 보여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 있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마지막 발 씻고 잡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혹시라도 부지 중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한 거 있으면 내가 마지막 발 씻고 오늘 침대에 들어갑니다. 기도하게 해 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마지막 이, 이 뭐라고 할까요? 이 물두멍 앞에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씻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한 가지 향기로운 향유를 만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참 재밌는데요. 우리 이십삼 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백이십오, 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기름 한 힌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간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간유가 될지라. 여기 보면은 상등 향품이 나옵니다. 우리 얼마 전에도 어떤 목사님께서 새벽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 사막에서 그걸 어떻게 구합니까? 진짜 정말 귀한 겁니다. 참 구하기 어려운 그냥 향품이 아니라 상등, 말 그대로 프라임 향을 가지고 나오라고 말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것을 그래요, 가져왔다 칩시다. 비싼 거지만 어떻게 어떻게 모았어요. 어떻게 어떻게 그냥 꼽치 이렇게 뭐랄까 꼽쳐 들고 나온 거를 뽑아가지고 다 좋은 것들만 다 모아놨는데, 자 이제 그러면 그걸 어디다 써야 됩니까? 그 귀한 향유를 이제 자기한테 바르고 뭐 우리 이제 어 백성들한테 하나씩 다 발라줘야 될 텐데 그거를 어디다 바르냐면은 거기 있는 물건들한테 바릅니다. 어제 우리 박철 목사님 말한 것처럼 피로 범벅된, 우리 그저께 이육주 목사님 말한 것처럼 피가 거기에 듬뿍듬뿍 덮여 있는 그 비린내 나는 거기에다가 이 비싼 향유를 바릅니다. 자, 바르고 나면은 내일 되면 또 어떻게 돼요? 또 그 거기에는 피 비린내가 또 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일도 또 발라야 되는 거예요. 들어올 때마다 바르는데 사람들이 이것을 보면서 뭐라고 말할까요? 그냥 바르나 안 바르나 별 차이 없다. 그냥 냅둬도 되지 않냐. 어차피 또 내일 되면 피가 바를 텐데, 또 내일 되면 또 비린내가 날 텐데 그걸 뭐하러 바르냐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님 섬길 때 많은 사람들이 열심을 내는 사람들한테 뭐라고 말합니까? 야, 그거 하나 안 하나 그 뭐 큰 차이가 뭐가 있냐.
거기다 그것을 갖다 놓냐 안 갖다 놓냐 무슨 차이가 있냐 라고 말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등 향품은 철저하게 소모품입니다. 하지만 그 소모품은 말 그대로 우리 하나님을 향한 소모품이라는 사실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상등 향품은 말 그대로 신앙의 완성입니다. 다 해놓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번제도 드렸고 뭐 그가짓 거 냄새야, 그게 있든 없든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본질적이지 않지 않습니까? 냄새가 뭐 좋으나 안 좋으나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가져와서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비록 하루를 그것을 바른다 할지라도 그곳에 관유를 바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더 놀라운 것은 제사장도 거기에 그 향품을 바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참 이게 감사한 게, 그렇다면 제사장이 가는 곳마다 향품의 냄새가 나게 돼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곰곰이 묵상하면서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그저 와서 교회에서 일만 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일만 함과 동시에 우리의 몸에 일하는 모든 아론의 제사장들에게 관유를 바르라고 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향기가 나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일을 하는 것은 이렇게 할 수 있지만 향기를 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다가도 혹시라도 뭐가 잘못되면 또 한번 그것을 만져야 되고, 이렇게 하다가도 내가 지나간 곳에 예수님의 향기가 묻어나야 된다라는 생각을 한다면 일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일하면서도 내가 혹시 주님의 향기를 가리고 있지는 않은가를 한번 좀 생각해 봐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우리 퀸즈 한인교회 모든 사람들, 특별히 모든 직분자들과 하나님 앞에 세움받은 사람들이 지나간 자리 자리마다 매일매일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서 뿌린 관유의 그 향이 그곳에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잠깐 가서 식당에 한 시간만 앉아 있다가 나왔다 할지라도 식당 종업원들이 떠난 그 자리에서 야, 저 사람들은 누굴까? 와, 참 말하는 것도 특이하고 참 품이 있고, 야, 저 사람 누굴까라고 한 번쯤 여러분의 향기를 맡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다니는 곳마다 우리는 교회 문패라는 사실 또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니는 곳마다, 우리가 지나간 곳마다 우리 퀸즈 한인교회 문패를 달고 다닌다라고 생각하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향기를 만들 때 또 마지막 한 가지 디테일은, 이 향기는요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절대 너희들을 위해서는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위해서는 이 방법대로 만들지도 말고 냄새를 맡으려고 시도도 하지 말고 심지어는 그렇게 만들었다가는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무시무시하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어떤 면에서는 진짜 좋은 신앙은 하나님과 나의 경계를 정확하게 아는 신앙이 좋은 좋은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 번도 얘기했지만 병장이 와서 이등병한테 야, 편히 쉬어, 편히 쉬어 하라고 한다고 가서 그냥 내무반에 들어가서 뻑 큰 대자로 누워있는 게, 여러분 그런 신앙이 아니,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는 엄연히 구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친구 되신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깨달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냥 그거 모르고 경계 없이 하나님이고 뭐고 내 위에는 아무도 없다, 나는 내 잘난 맛에 산다, 나는 내가 하는 말이 곧 내 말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과 우리의 그 영역을 명확하게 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직분의 영역을 명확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지만 그분은 영광 받으실 분이라는 사실 또한 안다면 여러분 그것을 우리는 순종이라고 다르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것과 내가 쓰는 것을 구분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을 구분하고 하나님은 내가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천지천물을 다 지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할 때에 저와 여러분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친근하게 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한번 이제 거기서 일을 마치고 나오면은 제사장을 얼굴을 모른다 할지라도, 물론 옷도 있지만 그 옷을 보지 않는다 할지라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오늘 제사장 또 지나가고 계시구나 알 수 있는 것이 그 향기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결국에는 오늘 주님께서는 이, 이 규례를 대대로 지킬지라라고 말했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규례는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왜냐? 성막이 어느 순간에 없어지고 성전도 없어지고 결국에는 아까도 제가 얘기한 것처럼 그것이 포인트예요. 아무리 또 지켰다 할지라도 내일 가는 순간 또 죄를 짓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아무리 손을 닦고 아무리 이걸 칠해도 또 그것을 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잊어버리고 죄를 짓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 매일 닦아야 하고 그 제한되어진 향유는 사용이 제한되어 있으면서 삶을 돌아보면서 지저분한 내 삶을 닦고 닦고 또 닦아도 결국에는 그 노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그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의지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소망 가운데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무리 닦아도 아무리 발라도 결국에는 뭐 본질이 사라지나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저와 여러분의 그 본질은 사라질 수 없습니다. 우리 그래서 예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장면을 묵상하면서 신약 성경에 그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아마 여러분 모두가 다 지금쯤이면 그 장면을 떠올리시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제 향유 옥합을 가진 한 여자가 예수님 앞에 갔습니다. 사람들은 지저분한 여자가 왔다라고, 사람들은 죄인이 왔다라고, 아이고 저 더러운 여자가 왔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여자는 자기 머리를 탁 내려서 자기를 씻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발을 씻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또 낭비하고 있네, 야 저거 낭비해서 저거 차라리 가난한 사람한테 주라라고 하는 그 말을 뒤로 한 채 자기가 갖고 있던 모든 향유를 주님의 발에 부었습니다. 왜냐? 어차피 자기가 그거 부어봐야 깨끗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자기 머리로 닦아봐야 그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자기 앞에 계신 그분이야말로 나를 나 이 모든 죄악으로부터 구원해 주실 분임을 어렴풋이 깨달았던 그 예수님을 사랑했던 그 여인이 자기가 갖고 있던 향유를 자기의 머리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씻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앞에 나갔던 이 여인의 마음으로 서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날마다 씻어봐야 어차피 또 더러워지는 그 몸, 아무리 발라봐야 그 향기가 제한되어지고 화 한번 내버리면 그걸로 다 없어져 버리는 그 향기가 아니라 우리 예수님을 의지하고 오늘도 주님의 그 발 앞에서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이 보혈을 의지하며 나갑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열사 오늘도 우리 영적인 주님 앞에, 물두멍 되신 주님 앞에, 우리 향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하실 주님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